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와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단국대학교 패션산업디자인 전공에 합격한 이서윤입니다.
오.
씨디과나 선디과보다 패션 관련해서 공부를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고일 때부터 삼 년 동안 쭉 실기를 했었어요.
이 앞에 평소작인데 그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아, 이건 정시특강 때 숙제 준비하면서 그렸었어요.
아,
헤어드라이기랑 변화가 나왔는데 저는 얼음이 녹는 걸 변화로 표현했어요.
많이 뭐 연습했었던 구도인가요? 뭐.
네, 원래 쓰던 구도예요.
음.
그래서 실기를 체육관에서 봐가지고 애들이 엄청 많아서 조금 기가 빨렸던 것 같아요.
단국대 이번에 경쟁률 셌어요?
팔 대 일이었어요.
것 같은데.
처음에 준비할 때는 좀 소란스럽긴 했어요. 네, 전 실기장 갔을 때 엄청 긴장하진 않았어요.
어.
그냥 수능 볼 때도 그렇고 엄청 긴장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음.
일단 주제는 주방에서 쓰는 실리콘 벙어리 장갑이 나왔고, 그리고 이거는 비즈 목걸이가 나왔어요. 스케치는 일단 딱 한 시간 떴고, 채색할 때 이 돌이 좀 많았어서 느려질까 봐 걱정이 돼서 좀 빨리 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남았어요.
시간이 얼마나 남았어요?
이십 분보다 좀 덜 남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제 주변은 좀 별로였던 것 같고 뒤쪽 애들이 잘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명도 대비를 확실하게 한 거랑 실루엣을 잘 살린 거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.
음.
학교 다닐 때 평소에는 힘들다 생각 안 했는데 정시 특강 할 때 매일매일 하루 종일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그치. 고삼 때 거의 막판에.
네.
사실 그때가 제일 힘들고, 그리고 실기력도 제일 많이 들고 그러는 것 같은데.
네. 전 여름방학이랑 정시 특강 사이에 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.
음, 그때 뭔가 깨달음이 왔어요.
네. 그 스케치에서 깨달음이 왔던 것 같아요.
어.
괜찮게 나온 편이에요?
어, 그 평소보다 수능 국어가 많이 안 나와서 좀 속상했는데 그래도 원하는 대학을 쓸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
음, 학원 같은 거 다녔어요?
아니요. 그 사탐은 학, 그 삼월 달에 한 삼 주 정도 조금 다녔고 국어랑, 국어는 혼자서 했고 영어는 그냥 학원을 일, 일 년 동안 다녔어요. 그 고삼 초반에 사탐 성적이 많이 안 좋았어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열-, 되게 열심히 해서 올렸어요.
음, 음. 오, 인강 승리. <laughs> 어, 어떻게 열심히 했어요? 인강 들었어요? 뭐.
아니요, 저는 생활과 윤리를 책을 사서 공부했어요. 독학으로.
아, 독학으로.
네. 전 일단 매일 아침마다 홍삼을 먹고 다녔고 비타민도 자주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 감기 잘 안 걸렸어요?
네, 고삼 때는 한 번도 안 걸렸어요.
이게 의지가 있으면은 이게 감기도 안, 안 걸려. <laughs> 그런 것 같아. 음.
미대 입시는 공부랑 실기 둘 다 잘해야지 성공할 수 있으니까 무조건 고삼 초반부터 열심히 공부해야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실기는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?
너무 늘어지지 않게만 꾸준하고 성실하게만 하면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냥 캠퍼스를 돌아다니면서 구경하고 친구들이랑 많이 놀러 다니고 하고 싶어요.
음, 졸업하면은 혹시 뭐 하고 싶은 분야가 있나요?
전 패션 관련 회사 같은 데 취직하고 싶어요.
음, 다 된 것 같은데? <laughs> 그러면은 뭐 화이팅 같은 거 하고, 하고 끝, 끝냅시다. 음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어. <laughs>